만약에 예를 들어서 if 가정법으로
예. 예를 들어서 뭐 엑셀?
아니 뭐 엑셀이 됐든 스타대학이 됐든.
엑셀이든 스타대학 두 개 다.
아니 그러니까 원래 몸 담았던 조직 돌아가셔도 돼요
그러면
그래, 두 개 다 하자.
그냥. 조중에.
저는 그러면은
아니 형, 근데 이런 거 질문할 때 제발 상남자처럼 있는데 소녀처럼 이러지 마세요.
네. <laughs>
<laughs>
아, 존나 얼마 전에 메이드 카페 간 거 왜 그러는 거야. 예, 해봐요. 누구 뭔데?
저는
예.
씨나인인데?
아, 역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만약에 마- 아니 폭파 된다면 폭파 된다면 아 이거 막 현실적으로
씨나인은 뭐 너무
스타대학은 스타대학은.
당연히 씨나인이겠지.
<laughs>
아니 마, 어, 만약에 해체된다면 이거 if잖아 if.
아, 예.
넌 뭐 당연히 씨나인일 거고.
나는 근데 그게 무슨 엑셀이든 스타 대학이든 뭐 이런 건 상관없이 엑셀은 아예 일도 생각 없고 그냥 좀 그 씨나인 가서 약간 빵우리처럼 방송 좀 배우고
음. 어.
어, 그러니까 엑셀 대 스타대학 둘 다.
뭐라도 어 그렇게 컨텐츠를 좀 하고 싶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 음.
자, 이제 저희 얘기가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
네, 네,
그냥 저희 얘기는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부터 게스트들의 얘기가
아, 아.
예.
궁금하겠죠.
예.
성균이 성균이 얘기 한번 들어볼게.
예.
나 성균이 좀 궁금하네.
진짜 궁금하다.
짚어대면
어. 엑셀은 일단 어디 갈 거야? 아, 똑같이 대답해, 새끼야.
엑셀은 뭐 엑셀.
다 평등하게.
아 그래요? 아 여기서 컷하려고 했는데 말할까요?
그래. 민주주의잖아, 이게.
<laughs> 아니 대학은 아직하면 몽이 있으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는 가면은 이제 내가 필요한 곳을 가야지.
지를까? 아, 씨발. 아, 자리 있는 곳으로?
자리 있는 곳을 가야죠. 근데 자리가 없어도 씨나인을 가고 싶네요. 예.
<laughs>
씨나인.
예.
잠깐만, 싹 다 씨나인일 것 같은데 거기 안 물어봐도 씨나인일 것 같은데.
당연히 씨나인.
당연히 씨나인.
아니 그냥 뭐 대학으로 치면 서울대 뭐 그냥 어, 어, 회사로 치면 삼성 말하는 거 아니야 그냥.
어?
맞지, 맞지.